로스차일드 가문 이 부 격동의 이십 세기, 위기를 기회로 삼다. 십구 세기 말 유럽의 번화한 도시 풍경을 상상해 보십시오. 증기기관차가 힘차게 달리고 산업혁명의 열기로 공장 굴뚝에서 연기가 피어오릅니다. 사회는 격동적인 분위기를 자아내고 있습니다. 정부의 힘으로 워털루 전투에서 막대한 부를 거머쥔 로스차일드 가문. 그들은 이제 단순한 금융가를 넘어 유럽 경제의 거대한 엔진이 되어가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인류는 곧 두 번의 세계대전이라는 전례 없는 혼돈을 마주하게 됩니다. 오늘 우리는 격동의 이십 세기 속에서 로스차일드 가문이 어떻게 위기를 기회로 삼아 그들의 금융 제국을 더욱 공고히 했는지 그 비밀스러운 전략과 생존의 지혜를 파헤쳐 볼 것입니다. 잠깐, 본격적인 시작 전에 좋아요와 구독을 꾹 눌러주십시오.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십구 세기 후반 유럽 각지에 건설된 거대한 철도망을 지도로 그려보십시오. 지도를 따라 빛이 빠르게 퍼져나가며 로스차일드의 영향력이 퍼져나가는 장면도 상상해보세요. 그리고 스페인 리오 틴토 광산의 옛 모습을 떠올려보세요. 십구 세기 말 산업혁명은 유럽을 뒤흔들고 있었습니다. 새로운 기술과 자본의 결합은 상상 이상의 부를 창출했죠. 로스차일드 가문은 이 변화의 물결을 그 누구보다 먼저 읽어냈습니다. 그들은 단순히 금융업에 머무르지 않았습니다. 철도, 광산, 제철 등 산업혁명의 핵심 인프라에 과감하게 투자하며 실물 경제에 대한 지배력도 확장해 나갔습니다. 프랑스와 벨기에를 포함한 유럽 전역에 철도 건설 프로젝트에 로스차일드의 자본이 투입되었고 그들은 유럽을 잇는 거대한 철도망의 중요한 주인이 되었습니다. 또한 스페인의 거대한 구리 광산인 리오틴토를 인수하며 산업의 필수 자원인 광물 공급까지 손에 넣었습니다. 시대의 흐름을 읽는 예리한 안목, 그리고 미래 성장 동력에 과감하게 투자하는 결단력. 이것이 로스차일드 가문이 부를 지속적으로 성장시킨 첫 번째 비결이었습니다. 천구백십사 년 유럽 대륙에 전쟁의 그림자가 드리워지는 암울한 분위기가 형성되고 있습니다. 전쟁으로 인해 병사들이 참호 속에서 고통받는 모습, 폭탄이 터지는 장면을 머릿속에 그려보면 전쟁의 비극성이 어떤지를 보여줍니다. 이런 참상을 생각할 때 전쟁은 막아야 하지만 이십 세기가 시작되자 유럽은 예측할 수 없는 격변에 휘말립니다. 천구백십사 년 제일 차 세계대전이 발발하며 유럽 전역은 혼돈의 도가니에 빠졌습니다. 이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 로스차일드 가문은 또 다른 시험대에 오르게 됩니다.
전쟁은 모든 것을 파괴했지만 그들은 그 속에서 기회를 포착하는 냉철함을 잃지 않았습니다. 런던, 파리, 빈의 로스차일드 은행 건물들은 건재하고 그들은 전쟁 와중에도 분주하게 다니며 비밀스러운 작업을 통해 자신들의 아성을 쌓았습니다. 놀랍게도 로스차일드 가문은 전쟁 중에도 참전국 양쪽에 자금을 지원했습니다. 이중적인 모습으로 비칠 수도 있지만 그들의 목표는 단순한 이익 추구가 아니었습니다. 전쟁 후 유럽의 질서 재편과 재건을 위한 거시적인 안목이었습니다. 어느 한쪽에 치우치지 않고 복잡한 국제 정세 속에서 중립과 균형을 유지하며 양쪽 모두와의 관계를 관리하는 능력은 그들이 전쟁의 소용돌이 속에서도 살아남고 오히려 그 영향력을 더욱 공고히 할 수 있었던 중요한 전략이었습니다. 이는 오늘날 기업 경영에서도 위기 관리와 리스크 분산의 중요성을 시사하는 바가 큽니다. 전쟁으로 폐허가 된 유럽 도시의 모습을 그려보십시오. 그런 부서진 건물 잔해들 사이로 로스차일드 가문이 런던과 파리 지점 건물은 굳건히 서 있는 모습을 대비해 보십시오. 일 차 세계대전은 로스차일드 가문에도 적지 않은 상처를 남겼습니다. 특히 독일과 오스트리아, 헝가리 제국에 있던 일부 지점은 전쟁으로 인해 큰 손실을 입거나 문을 닫아야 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결코 좌절하지 않았습니다. 가문의 핵심 거점인 런던과 파리 지점은 굳건히 버텨냈고 이들은 빠르게 재편과 재건에 나섰습니다. 로스차일드 가문의 구성원들이 이런 상황에서도 대책을 강구하고 새로운 부를 창출해가는 모습을 생각해 보십시오. 그들은 과거의 영광에만 머무르지 않았습니다. 변화된 시대에 발맞춰 사업 모델을 조정하고 투자 전략을 재정비했습니다. 전쟁 후 유럽 복구 자금 조달에 적극적으로 참여하며 그들의 영향력은 다시 한번 확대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위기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핵심 역량을 지키고 변화에 유연하게 대처하는 능력이었다는 점입니다. 이는 예측 불가능한 현대 사회에서 우리가 반드시 배워야 할 생존 전략이기도 합니다. 천구백삼십 년대 후반 나치 독일이 탄생하며 군대를 동원하여 위협적인 분위기가 형성되고 특히 유대인 박해의 암울한 분위기를 상상해 보십시오. 이와 같이 평화는 잠시였습니다. 천구백삼십구 년 제이 차 세계대전이 발발하며 인류는 또다시 혹독한 시련을 겪게 됩니다. 특히 나치 독일의 유대인 박해는 상상을 초월했고 로스차일드 가문 역시 직접적인 위협에 직면했습니다.
그들의 막대한 자산은 나치의 표적이 될 수 있었죠. 이에 로스차일드 가문은 비밀리에 자산을 스위스 금고나 해외 계좌로 옮기는 작업을 해나갔습니다. 돈다발과 귀중품들이 스위스 은행으로 조심스럽게 운반되는 모습을 그려보십시오. 이와 같은 위기에 대비해 로스차일드 가문은 이미 오래전부터 위기관리 시스템을 구축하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유럽 내의 자산을 빠르게 해외로 옮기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스위스 은행과 같은 중립국으로 자산을 분산하여 나치의 손길이 닿지 않도록 했습니다. 이는 단순한 자산 보호를 넘어 가문의 미래를 위한 현명한 포석이었습니다. 모든 것을 한 곳에 집중하지 않고 위험을 여러 곳으로 분산시키는 것, 그리고 예측 불가능한 미래에 대비하여 항상 플랜 B를 준비하는 것. 이것이 그들이 수백 년간 부를 유지할 수 있었던 또 다른 비밀입니다. 이 차 세계대전이 끝나고 폐허에서 다시 일어서는 유럽 도시들은 활기차게 움직였습니다. 이에 로스차일드 은행도 이에 맞춰 역동적으로 사업을 확대해 나갔습니다. 두 번의 세계대전이라는 거대한 혼돈 속에서도 이렇게 로스차일드 가문은 굳건히 살아남았습니다. 그리고 전쟁이 끝난 후 유럽의 재건 과정에서 그들은 다시 한번 중요한 역할을 수행합니다. 막대한 재건 자금 조달에 참여하며 그들의 금융 제국은 더욱 견고하게 되었습니다. 로스차일드 투자은행은 당시로는 첨단 금융기법인 엠 앤 에이 자문, 자산관리, 기업금융 등 현대 금융 서비스를 주도적으로 제공하며 금융의 중심에 자리 잡았습니다. 그들은 과거의 전통적인 상업은행 모델에만 머무르지 않았습니다. 이십 세기 후반 세계 금융의 흐름이 변화하자 로스차일드 가문은 투자은행으로 진화를 선택합니다. 엠 앤 에이 자문, 자산관리, 그리고 기업금융 등 고부가가치 서비스에 집중하며 끊임없이 변화하는 금융시장에 발맞춰 나갔습니다. 자신의 핵심 가치를 유지하면서도 시대의 변화를 읽고 과감하게 사업 모델을 혁신하는 것, 그리고 더 큰 부가가치를 창출하는 새로운 영역으로 끊임없이 도전하는 것. 이것이 바로 로스차일드 가문이 격동의 이십 세기를 넘어 오늘날까지 그 영향력을 유지하는 비결입니다. 마무리. 로스차일드 가문의 문장을 보십시오. 그들은 세계 금융의 중심지인 런던, 뉴욕, 파리의 현대적인 금융가를 장악하는 데 주력하며 세계 금융계를 지배하는 금융재벌로 확실하게 자리 잡아갔습니다. 두 번의 세계대전을 겪으며 더욱 강해진 로스차일드 가문. 그들은 위기 속에서 기회를 포착하고 변화에 적응하며 끊임없이 혁신해왔습니다.
그들의 이야기는 단순히 부를 축적하는 것을 넘어 위대한 금융 제국이 어떻게 수많은 역경을 헤치고 오늘날까지 그 영향력을 유지해왔는지를 보여줍니다. 다음 이야기, 로스차일드 가문 시리즈 삼 부 보이지 않는 손, 오늘날 세계를 움직이다 편에서는 베일에 쌓인 그들의 현재 모습과 글로벌 영향력, 그리고 그들을 둘러싼 흥미로운 음모론까지 로스차일드 가문의 마지막 비밀이 여러분께 공개될 예정입니다. 기대해 주세요. 좋아요와 구독은 새로운 이야기로 돌아오게 해줍니다.